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어, 미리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 한 해도 양띠분들 원하시는 소망 다 이루시고 행복이 넘치며 평안한 가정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 양띠의 일 년 운세를 미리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하시는 일 등에서 대체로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일 등에서 귀인의 도움도 받게 되시며 어, 본인에게 어려움이 와도 주위의 도움으로 순조롭게 어, 되어가겠습니다. 어, 본인의 뜻을 위해 새로운 일을 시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많은 이동과 바빠지는 해가 되겠습니다. 어, 또한 주위에서 본인을 인정해주는 어, 해가 되겠으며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게 됩니다. 새롭게 무언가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힘이 넘치며 새로운 기운으로 모든 일 등에서 적극적으로 해 나가시게 되면 상당히 발전해 나가시게 됩니다. 활동 범위 또한 넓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남을 위해 너무 큰 지출을 하시는 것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분들 중 일부 분들은 금전관리를 잘 하지 않으시면 큰 지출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항상 모든 일 등에서는 계획을 잘 세워 진행하신다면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직장과 거래처 그리고 현재 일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바쁜 업무로 체력 부족이 생겨나면서 건강이 좋지 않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인덕도 많은 시기이며 대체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서 본인이 계획하신 모든 일 등이 순조롭겠으니 올 한 해 열심히 목표를 향해 노력하시길 바라며 어, 또한 좋은 기회 많이 잡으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그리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하시게 되면서 좋은 일 또한 가득한 한 달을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매우 좋은 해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윗상사의 사랑을 많이 받겠으며 하시는 업무에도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직장의 이직, 이동 다 괜찮겠습니다. 그러나 경거망동하시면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가게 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학업운이 좋아 공부하시는 분들 매우 좋겠습니다. 집중력도 높아지게 되는 해가 되겠으며 본인 생각대로 잘 되어 가겠으며 또한 어, 자격증 등의 어, 시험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이 해에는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나오겠으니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주위 사람들의 도움도 많겠으며 귀인의 도움으로 막힘이 없는 해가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재물이 왕성하게 되나 함부로 투자 등을 하시는 것은 위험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또는 창업 등도 무난하겠으나 신중히 어, 생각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갈수록 부러울 게 없는 운이 흐르게 되니 본인의 성실함으로 이득을 얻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고 하시는 일 등에서 귀인의 도움도 들어오며 인덕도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바쁘고 움직임도 많으며 힘든 뒤에 낙이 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은 조금 힘드신 분들 계실 수가 있겠으나 시간이 갈수록 매우 좋은 시기로 대인관계 또한 어려움이 없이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게 됩니다. 이 해에는 분수를 지키시고 본인 일에서 노력해 나가시게 되면 이후 반드시 성공하는 해가 됩니다. 애정면에서는 이달에 본인이 원하시는 좋은 인연이 들어오겠으니 싱글이신 분들은 많은 모임 등에 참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좋은 만남을 잘 이어나가시게 됩니다. 건강운도 매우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위험하거나 좋지 않은 일 등은 비껴나가게 되니 그야말로 최고의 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이분들은 흉성의 영향을 받게 되면서 불길한 영향을 받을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스스로 이겨내려 하나 많이 힘들 수가 있는데 서두르지 마시고 겸손하게 행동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 등에서도 언행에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사람들과 부딪힘도 많아질 수가 있겠으며 또한 여러 문제 등이 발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일 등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양띠분들 중에 삼십삼 세 분들이 가장 좋지 않은 운이 올 수가 있겠으니 본인이 많이 조심하시면 무난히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하시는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 침체되는 일 등이 생겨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이 해에는 금전운이 매우 약하므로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신다면 좋은 해는 아닙니다. 어, 그리고 취업 준비도 아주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되겠으며 눈높이를 조금 낮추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자격증 취득 또한 많은 노력 필요합니다. 도적을 피하려고 밖으로 나가니 원수가 본인에게 달려들며 칼을 품는 형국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밖으로 나가게 되면 손해가 많은 시기로 대체로 이 해는 좋지 않은 해가 되니 항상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치고 사람들과도 시비나 다툼이 잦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귀중품을 잃어버릴 수도 있겠고 본인이 억울한 입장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 해에는 가능하면 먼 곳에 이동은 좋지가 않겠으며 어, 자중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의 이동이나 이직보다 현재 자리를 잘 지켜나가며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남의 일에 나서지도 마시고 돈거래도 하지 마시고 본인 일에만 집중하시며 보내시고 이사 등도 다음으로 미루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지병이나 갑작스러운 사고 등으로 위험이 올 수가 있으니 한 해 동안 많은 주의가 필요하며 꾸준히 건강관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또한 어, 사고 등이 일어나면서 일을 멈추는 일 등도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 질고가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심이 많은 시기가 되겠으며 어, 가정에서 또한 우울할 수가 있는데 끊임없는 본인의 노력은 먼 미래 좋은 운으로 갈 수가 있으니 좌절과 태만으로 보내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사십오 세 분들이십니다. 운이 매우 상승하는 시기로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번창해 나가시게 되며 확장이나 어느 정도 변화를 주시는 것도 이 해에는 좋은 시기가 되며 자신감을 갖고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업무적으로 효율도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그동안 본인의 꾸준한 능력을 인정받게 되면서 승진을 하시거나 또는 본인의 입지가 더욱 상승하게 되는, 어, 좋은 해가 됩니다. 직장의 부서 이동 그리고 직장의 이직 다 좋습니다. 어, 동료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게 됩니다.
대인관계 등에서는 발이 넓어지게 되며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게 되면서 원만하고 어, 또한 매끄러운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게 됩니다. 하시는 일마다 순조롭게 되어가며 재물은 또한 매우 좋습니다. 귀인의 도움도 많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뜸했던 고객들도 다시 오시게 되며 주변 사람들이 어, 본인 사업에 많은 도움을 주면서 복이 넘치는 해가 되겠습니다. 취업준비나 또는 자격증 취득에도 어, 도전하시면 좋은 소식 들어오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아지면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그리고 재테크 하시는 분들 신중히 잘 하시게 되면 이득이 있겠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받는 시기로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에서도 계획을 잘 세워 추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 오셨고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셨다면 그분들의 많은 도움이 올해 본인을 돕게 되니 복이 넘치는 해가 됩니다. 그러나 운이 좋다고 생각 없이 지출을 하시는 것은 위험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 매우 좋습니다. 가정에서도 좋은 기운이 가득하며 평온한 해가 되겠습니다. 추진하시는 일 등에서도 좋은 성과를 보게 되며 부와 명예가 함께하는 좋은 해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 자주 오지 않으니 노력하시며 좋은 기회가 어, 왔을 때 많이 잡으시고 행운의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분들 중에 사회적 지위가 매우 상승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대체로 좋은 해에 속합니다. 하시는 일 등도 순조롭게 되어가며 큰 어려움도 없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 등에서도 운이 따르게 되면서 재물이 쌓이게 되며 새로운 일이나 창업 등도 크게만 아니라면 무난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큰 자신감으로 일을 크게 벌리시거나 현재 하시는 일 등에서 큰 돈을 투자하여 일을 행하시는 것은 많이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작게 하는 것이 무난하겠습니다. 이사운도 있어 좋겠습니다. 본인이 그동안 계획하신 일 등도 순조롭게 잘 성사시킬 수 있는 해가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본인의 가치를 주위에서 인정받게 되며 승진의 기회도 오게 되겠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부서 이동이나 어, 이직 등도 무난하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등에서도 이득이 생기게 되니 어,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 부동산 투자나 여러가지 투자운도 좋은 편으로 크게만 아니라면 수익이 발생하는 좋은 해가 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운이 작용하면서 노력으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에도 어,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나옵니다. 재물운이 어, 괜찮은 편입니다. 귀인도 들어옵니다. 기쁜 일 등도 많이 생겨나게 되면서 가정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그러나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 언행은 늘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이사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 의기양양하여 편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운수가 대길하여 일은 잘 되어 가시나 마음이 조금은 힘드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습니다. 새롭게 무언가 하시고 싶다면 크게만 아니면 어, 또는 모르는 분야만 아니라면 어, 신중히 해 나가셔도 무난하겠습니다. 이 해에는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 운이 크게 들어오는 분들 그리고 무난히 보내시는 분들 어, 갈리게 되겠습니다. 대체로 큰 어려움이나 나쁜 일이 없이 본인의 꾸준한 노력으로 소원을 성취하고 뜻을 이루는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조금 어려움이 오게 될 수가 있으며 어, 인덕 또한 좋은 편이 아닙니다. 노력은 하시나 공이 없는 형국이며 불리한 운이 되겠습니다. 꾀하시는 바가 이루기 힘드시니 분수 밖의 일을 탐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또한 이 해에는 모든 일에서 늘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 빛을 보려 하지만 하루 종일 빛이 들어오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게 되겠습니다. 남의 일에 나서지도 마시고 돈거래 또한 하지 않는 게 좋겠으며 동업도 좋지 않습니다. 경쟁자와 싸워도 다 패하는 운이니 모든 서류가 오가는 일 등에서 또는 하시는 일 등에서 꼼꼼하고 신중히 하셔야 후회나 손해가 없겠습니다. 이동을 하시거나 또는 직장의 이직 좋은 편 아니며 현재 자리에서 지금까지보다 더 많이 노력하시면 조금씩은 풀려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해에는 안정하시고 경거망동하지 않아야 어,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익보다 지출이 더 많은 시기가 되겠으며 지출 관리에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 함부로 새로운 일 벌리시는 거 위험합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명예를 손상하게 될 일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억지로 하는 일 등은 손재가 많겠습니다.
본인은 동분서주하며 어, 바쁘게 다녀도 하시는 일 등에서는 성취가 본인 생각만큼 쉽지가 않으니 괴로울 수가 있겠습니다. 때를 잃고 활동을 하시니 본인 일에서 허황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모든 일 등에서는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신중히 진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어, 바쁘시더라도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체력 관리를 잘 하셔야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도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늘 질병 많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람을 너무 믿고 일을 행하시는 거 좋지가 않겠으며 새롭게 어, 어떠한 일도 추진하시는 거 좋은 시기가 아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해에는 건강을 꼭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팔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재물도 풍부해지는 시기로 여유로운 해가 되겠습니다. 또한 부와 사회적으로 명예를 얻는 분들도 계십니다. 기쁨이 가득하겠으며 어, 가정에까지 그 영향이 미치게 됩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시니 일신이 평화롭고 힘이 넘치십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번창해 나가시게 됩니다. 또한 주위에서 본인을 도우려는 이도 많겠고 사람들이 본인을 따르게 됩니다. 생각지 못하게 얻는 것도 많겠으며 새로운 좋은 만남도 들어오게 됩니다. 본인이 노력하시면 이 해에는 모든 것이 다 이루게 되며 빛이 보이게 되는 시기가 됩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며 부러워하는 형국입니다. 매사가 본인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며 성공으로 가게 됩니다. 신수가 태평하며 길한 운으로 지출보다 수익이 더 많겠으나 과욕은 좋지 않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본인을 도우니 어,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어려움도 없겠으며 장애물도 없겠습니다. 고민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 좋은 해가 되겠으니 즐거움으로 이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셨던 분들 서서히 회복되시겠으며 대체로 건강은 무난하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서로 화합하고 화평하며 풍요로운 한 해를 보내시게 됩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